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이 색깔 좀 보세요. 너무 이쁘잖아요? 기가 막히죠? 너무 이쁘잖아요? 와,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만져볼게요. 승아님 색깔이, 이거 봐, 색깔이 없네요. 이거 왜 비트인데 왜 안 묻어날까요? 비트는 묻어놔야 되는데.
아, 지금 이게 지금 불려진 상태잖아요. 다 불려져서 그런 건데 왜 그럴까요?
예, 예, 불려졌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아.
짜자잔! 보세요. 요게 승아님이 만든 건데, 승아님 이걸 어떻게 만들었죠?
아, <laughs> 예, 예.
설명해 주시죠, 이거.
차로 준비하려고 일부러 토복령에 증기에 쪄서 이제 말려서 차로 활용할 수 있게끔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네. 네, 근데 이걸 손님들이 지금도 드시고 가셨거든요.
예, 드시고 또 예, 우려서 드시고 또 그것도 센 거로 운전하실 때 쫄깃쫄깃한 맛에 드신다고 또 두 봉 사가셨죠.
너무 좋다고 지금 그냥, 와, 어쩜 이렇게 좋냐고 그러셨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냥 생으로도 먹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도.
달고 맛있습니다.
달고 맛있다고. 근데 이거는 이거를 차에다가 이렇게 컵에다가 이렇게 가시면서 이걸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저쪽 여기다 해볼게요, 한번. 이렇게 해서 요거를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은 것 같다.
<laughs> 제가 여기다 두세 알 넣으세요 써 있어요.
너무 많다. 이거 근데 저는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요 정도.
색깔 많이 나는 것 뭐. 예.
색깔 빨리 우러나게 자, 해볼게요.
예, 예. 이게 지금 저희 손님분들이 식사하시고 나서 요렇게 한 잔 즐기시는 모습입니다. 사실은.
예.
끓이는 건 아니고요.
예.
뜨거운 물에 이렇게 우려내는 거.
예, 요렇게 우려지는 거거든요. 요거 놔두면 그냥 빨개지더라고요. 요렇게.
그리고 요걸 재탕해서 남은 게 이거죠, 선생님?
예. 요거를 또 이제 또 한번 우려냈어요. 우려내고 난 게 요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모아두세요. 요렇게. 봉지에다가 계속 우려드시고 모아두고 모아두고 해서 요거를 색깔이 없으니까 만지기도 편해, 이게. 자.
선생님, 이거 생으로 그냥 드셨잖아요, 선생님 막.
네, 저는 어떻게 먹냐면, 저는 마스크 내려볼게요. 저희가 잘 먹는 방법. 요거, 여러분. 자, 그걸로 줄까요? 전 생으로 내려고 그랬는데. 자, 요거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됐죠? 여러분, 한번 소금에다가 천일염에다가, 이 천일염 많이 먹는다고 막 무슨 일.
아, 선생님, 이거 혹시 설탕 아니에요?
아니, 천일염이에요.
아, 천일염을 갈아 놓으셨죠?
예. 네네네. 천일염을 요렇게
지금
더 당도가 있어 보이고요. 더 맛있어요. 얼마나 이렇게 맛있는지.
이게 사실 김 선생님 간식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이렇게 먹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냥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너무 많이 빨개지거든요. 이게 너무 많이. 자, 요거 한번 이렇게 한번 제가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먹고 시작할게요. 보세요, 이렇게. 계속 우러나는 거니까.
아, 너무 좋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 한번 요거를 양념을 해볼게요. 양념. 자, 요거는 맛간장 아시죠? 요거를 다 때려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자, 요거는 그러면 <laughs> 놔두고 요거만 붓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게 오전이니까 점심 이후에 손님상에 나갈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선생님 지금 장아찌 담궈 놓으시는 거잖아요.
예. 조금 더 넣을까요?
야, 이거 너무 너무 속이는 것, 야, 너무 간단하다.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그죠? 너무 간단하죠? 예, 요렇게.
예. 이제 손님상에 그럼 나갈 때.
예. 요대로 나가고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먹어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 상태로. 이렇게. 요걸 조금 넣을까요? 한번 한 개를 먹어볼게요.
아, 상차림.
네네, 상차림에 놓을게요. 자, 요거를 하나 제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자, 왼손 오른손 분명히 바꾸셨습니다.
마스크 좀 내려주세요.
<laughs>
이대로도 맛있어. 여러분, 요대로.
예, 이제 손님상에 나갈 때는
많이 넣을까요?
아니, 뭐
됐나요? 다 넣을까요?
아니요.
그만 넣을까요?
<laughs> 이거 10인분 같은데요?
얼마큼 넣을까요? 10인분 같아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꾸미를 좀 넣을게요.
예, 꾸미요. 예, 꾸미. 아, 예.
여기다 이렇게 좀 넣고 그 다음에 이거를 좀 어떤가요? 색상이 괜찮나요?
아, 괜찮은 정도가 아닙니다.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
그래요? 맛있어 보이나요?
네.
여러분, 요렇게 해서 요거 이게 비트를 처음부터 하면은 이 물 때문에 너무 지나가지고 막 피 같거든요. 근데 한두 번 우려서 먹고 난 다음에 하면은 너무 좋아요. 이거 더 우려도 사실은 상관없는데 저희는 요만큼 우리고 또 반찬으로 먹기 위해서 하니까 두 번 정도밖에 안 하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쓴 거거든요. 한번 이렇게 먹어보세요.
효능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비트. 아무래도 효능을 보고 먹을 거니까.
아, 딴 거 한 가득 필요 없어요. 이것만 필요하시면 될 것 같아요. 땅속의 붉은 피. 피는 빨간색은 붉은색은 어디가 제일 좋을까요? 심장, 심혈관 질환에 아주 좋겠죠. 그래서 혈관 청소보다 이렇게 생각해봐. 이 혈관 청소, 혈관이 깨끗해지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혈행도 막 잘 돌고, 활혈작용도 있고 너무 좋겠죠. 저는 이걸로 인해서는 당뇨, 고혈압, 성인병이 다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이 비트 보세요. 2개 넣어서 주세요. 이거 3개 넣으면 안 되나요? <laughs> 여기 2개 넣으라고 돼 있어갖고.
더 넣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여기다 여기 있으니까 더 넣으셔도 되고요. 네, 여러분들이 이거를 비트를 지금 받으신 분들이 비트를 어떻게 먹어야 되냐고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많이들. 그래서 승아님 뭐라고 승아님 대답하나요?
아, 이제 물 끓여서 한 김 날라가면은 보통 두세 잔에 뭐 비트 알갱이 7알, 8알 넣어서 우려서 먹고 재탕 가능하다고 그렇게.
아, 그래요? 뭐 조금 많이 들어간다고 문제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진하게 먹는다, 안 먹는다 그 차이겠죠.
네네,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요거 이렇게 장아찌로 해서 이렇게 하고요. 또 이제 다른 방법으로도 또 한번 이 비트를 맛있게 먹는 방법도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요즘은 저희가 비트차에 폭 빠졌답니다. 자, 비트. 이렇게 보세요. 너무 흙냄새가 안 나요? 비법이다.
예, 저희 산골 맛집에서 그래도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서 만들어낸 그런 비트차입니다.
우리 집에 순옥님이 비트를 안 먹어요. 흙냄새 난다고. 비트 잘 안 먹는데 요거는 먹습니다. 요거는 먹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를 먹으니까, 자, 여러분 혈관 청소부, 또 땅속의 붉은 피. 자, 요거 한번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한번 짓게요. 소금에 찍어 드셔도 됩니다. 소금 많이 먹는다고 뭐라고 그러시는데 소금에 대해서 한번 저 승아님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이 천일염 우리 좋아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승아님하고 저는 소금, 굵은 소금, 천일염 좋아해요.
예.
짭짤한 거 좋아해요. <laughs> 그래도 특별한 병이 있나요?
아, 아직은 없어요.
네, 저희가 어떤 분이 짜게 먹으면 병이 온다 그러는데 그것도 나름이에요. 분명히 드셔야 될 분이 있고 좀 줄여야 될 분이 있으니까 여러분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